네. 네. 안녕하세요. 잡상인티비 잡상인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. 저는 엠씨로 활동하고 있는 이강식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현재 주는 엠씨고요. 그 외에 운 좋게 여러 가지 일들을 저를 불러주셔서 네.
엠씨. 하시는 일들을 좀 나열을 한다면 뭐, 무슨 일들이 있을까요? 뭐.
생각을 해보니까요. 인별그램에 태그의 종류가 세 종류가 있어요.
음, 네.
하나는 엠씨, 거기에는 뭐 기업 행사나 아니면 토크 콘서트 이런 관련된 태그들이 들어가고요.
음, 네, 네.
두 번째는 라이브커머스, 쇼호스트, 아, 네 개군요.
라이브 커머스, 쇼호스트.
하나는 모델, 제가 아빠 모델이니까. 또 하나는 홍보 영상.
이런 쪽으로 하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으세요? 네, 네.
저는 컴퓨터공학과 출신이에요. 그래서 저 엔지니어 출신입니다.
저랑.
어? 진짜요? <laughs> 공대만의 이런 감성이 있거든요. 아마 여러분들 모르, 모르시겠지만 지금 요 앞에 있는 삼각대 설치를 진짜 한 두 시간 가까이.
음,
일단 컴공과니까 기계와 대화하는 시간이 많잖아요.
맞아요. 네.
그런데 제 성향이 기계보다는 사람 쪽에 항상 가 있었거든요.
그래, 네. 네.
내가 하고 싶은 일은 아니지만 뭔가 하다 보면은 이걸 안 하고 내 원하는 걸 찾는다는 게 쉽지 않은 도전이잖아요.
맞아요.
괜히 이거 안 하고 있으면 남들은 매일 일하고 있는데 나만 일 안 하는 것 같고, 그런 세월로 보냈던 것 같아요.
음.
용기를 못 내고 나중에 이 나이가 됐을 때 되게 후회하지 않을까?
어...
지금 이 일을 계속 하고 있으면. 그래서 약간 투잡식으로 도전을 했어요. 아, 처음에는 엠씨 먼저 한 건 아니고요. 그걸 하다가 영업으로 빠져야 되겠다. 일단은 사람을 만나는 걸 좋아하니까 그래서 기술 영업 쪽으로 빠지고, 그런데도 그게 저한테 맞지 않아.
아, 예. 아.
그 뒤에 아, 안 되겠다. 내가 사람을 좋아하니까 영업일을 제대로 하자.
음.
해서 보험사를 갔습니다. 아이티를 아예 떠나서.
어, 포트폴리오를 아예 바꾼 거네.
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엠씨를 투잡식으로 하게 됐어요. 네.
요즘에는 워낙 플랫폼들 다양하고 투잡을 할 수 있는 통로가 많이 마련돼 있잖아요.
음, 네. 음.
그때 당시에는 어떤
당시에 알바몬 같은 데서 사회자를 모집하는 것들이 있었어요. 제가 엠씨를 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런 데 갔더니 그 당시에 돌잔치 엠씨를 모집한다. 초년생 아니면은 한 번도 경험 안 한 분들도 할 수 있다라고 해서 그때 지원을 할까 말까 하다가 밑에 나이가 있었어요.
음.
몇 세 이상까지는 안 된다.
음.
근데 그 나이가 제가 딱 겹치다 보니까 일단 지원해야 되겠다 해서 하게 됐죠.
아. 아.
그게 어찌 보면 시초인 것 같아요.
아.
하기 위해서는 교육을 받아야 되잖아요. 엠씨 해본 적이 없으니까.
아.
다른 분들은 한 달이면은 어느 정도 됐는데 저는 실력이 부족하니까 말을 제가 잘 못했거든요. 돌잔치를 하기 위해서 삼 개월 동안 트레이닝을 열심히 받았어요. <laughs> 한 삼 개월 정도를 그렇게 트레이닝 받고 첫 행사를 망했죠.
아. 트레이닝 거네. 어. 아, 진짜요?
딱 섰는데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고 까먹었어요. 그게 이제 어찌 보면은 사실은 그냥 어, 한번 해볼까라는 호기심에서 시작했는데 제가 여기까지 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
와, 도전을 하시게 된 이유는 계속 마이크에 대한 갈증이 있었던 거네요.
이게 아마 지금 그렇죠. 그렇죠. 왜냐하면 보험사 같은 데서 영업일 하면요 목표를 세우잖아요.
네, 네, 맞아요.
근데 목표에 저는 뭐 금액적인 것도 있는데 이 금액을 달성해서 티비 출연하는 게 목표다, 그런 게 있었어요. 아, 그러니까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뭐 아이티에 있을 때도 아이티에서 제가 유명해져서 뭔가 신문사나 텔레비전에 좀 나오는 그러니까 약간 뭔가 나오고 싶다라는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
네.
트레이닝을 그때 받으셨잖아요. 삼 개월 정도라고 하셨는데 그거 말고도 뭔가 계속 이 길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뭐 공부를 했다거나 연습을 했던 그런 게 있-
네. 아마 많이 사회적 보셨으니까 경험이 중요하더라고요.
음, 맞아요.
사실은 처음에 돌잔치부터 시작을 한 거죠. 투잡식으로.
음,
그런 식으로 경험을 처음엔 좀 쌓아갔었고요.
그
어, 그 당시에 돌잔치 페이가 이거 말씀드려도 되나 모르겠지만 이 정도.
세 장 정도.
근데 이게 만약에 뭐 천안까지 가는데 이 돈을 갖고 와.
음,
그런 걸 제가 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아, 내가 이 일에 대해서 되게 좋아하고 뭔가 하고 싶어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, 그 뒤에 그래서 더 큰 행사를 좀 하고 싶어서 아, 빛나는 엠씨라고 아카데미가 있거든요.
음. 어, 예, 예, 예. 네.
거기를 가서 이 기업 행사 관련된 것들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
음.
그래서 그 뒤에는 빛나는 엠씨 통해서 이제 기업 행사라던가 다른 행사들 하면서 돌잔치를 안녕하고 그 뒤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돼요.
어, 어, 그런 커리어를 쌓으려면은 에이전시 같은 데 일단은 들어가서 트레이닝 받고 수료도 받고 이런 식.
네. 왜냐면 그쪽에 있는 경쟁자분들이 보통 방송을 했던 분들, 아나운서 출신들이 많기 때문에 저처럼 아예 그런 게 없는 엠씨 출신에서 그렇게 가기 위해서는 결국 엠씨 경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
아,
음, 네.
아, 워낙 또 엠씨로서의 커리어가 워낙 또 기시고 경험 많으시기 때문에 스피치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
네.
스피치를 잘하는 방법 몇 가지 정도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음, 사실 제가 이게 되게 조심스러운 게요. 저, 저도 아나운서 과정이라던가 이런 정식 스피치 교육 과정을 받고 진행한 게 아니고 몸으로 막 부딪히면서.
음. 저는 그게 진짜라고 생각해요. 현장에서 체득하는 게 있잖아요.
음, 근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면 할수록 스피치가 좀 어렵다 이런 얘기하면 아 그래 나는 스피치가 안 되겠지라고 하시겠지만요. 그런데 하나 공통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뭐냐면요, 일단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. 말을 할 때 이게 말의 뭔가 스킬도 중요하고 말의 뭐 논리도 중요하고 목소리 톤도 중요하고 그런 게 중요하지만 제가 어, 결혼식 사회 오늘도 보고 하잖아요.
아, 음, 음, 음.
많이 보다 보면 어르신들의 축사하는 걸 많이 듣거든요. 그런데 제일 울림이 있었을 때는 하나 자신감 있게 하면서 두 번째는 되게 진실됐어요.
진정성.
맞아요. 진정성이 있었을 때 전달이 되거든요.
아,
저는 하면서 제일 느끼는 게 어떻게 하면 좀 진정성을 가져갈 수 있어요.
음, 음,
엠씨는 튀는 직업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, 맞아.
조연 같은 역할이기 때문에 초반엔 그 오류에 좀 빠졌었습니다. 막 내가 튀기 위해서 하는데 그러면 클라이언트가 좋아하지 않더라고요.
어, 어,
그래서 이런 진정성을 조금 더 뭐 잘 전달하기 위한 기술적인 것들은 몇 가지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아,
아침에 일어나면 얼굴 근육 푸는 걸 좀 많이 하거든요. 꼭. 이게 확실하게 아침에 얼굴이 근육이 풀려 있는 거랑 안 풀려 있을 때 발음이 막 새는 게 다르거든요.
음, 어, 음, 아, 네, 음, 음, 네,
좀 흉해도 이해해 주세요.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딱 아, 거울 가면 피곤한 상태에서 제일 먼저 하는 게요, 온 근육을 쓰는 걸 먼저 해요.
음.
그러니까 처음에는 다 그냥 열어주는 거죠. 예를 들면 눈 해서 입까지요. 이렇게 혓바닥까지 아 하고 한 번에 이번에 오므려 주는 거예요. 앞으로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당긴다라는 느낌을 이렇게 음.
이거는 제가 모자이크 하겠습니다.
아. 네, 풀어주고 난 다음에 네, 네, 따르르르르르 따르르르르르르 하면은 리을 발음이 되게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하시면 좋고요.
따르르르르릉. 아, 따르르르르르릉. 아, 아,
저는 그다음 제일 중요한 거 발성이 좋으시거든요. 비대면 시대다 보니까 더 말을 안 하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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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러다 보니까 목소리 최대치로 올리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. 왜냐면 그 정도 올려야지 그것보다 작은 목소리가 편하게 나갈 수가 있거든요.
아, <clears throat>
그 훈련을 저는 원숭이 훈련이라고 해서 그래서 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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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번 스무 번 하고요.
어, 네, 어, 맞아요.
여기가 뭐 풀리는 느낌 나죠. 끝에 음까지 무조건 가는 거예요. 막 말을 하다가 어, 안녕하세요, 저는 이강식입니다. 이렇게 하지 않고요. 다까지 무조건 가야 돼요.
아,
안녕하십니까, 저는 이강식입니다. 이렇게 오버가 돼도 좋으니까요.
아, 아,
이강식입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실 그런 스피치 책 보면 굉장히 단계가 많은데 복잡하면 안 하게 되거든요.
마, 맞아요.
그래서 핵심적인 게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
왜냐면 코로나 시국이 닥치면서 어찌 보면 오프라인 행사들이 다 없어졌거든요.
맞아요.
많은 분들이 코로나가 사실은 몇 년이 갈 줄은 꿈에도 몰랐었거든요.
맞아요.
저는 이제 에이전시들을 다 찾아다녔습니다.
음,
저를 홍보하기 위해서.
아, 먼저 문을 두드리고, 음,
맞아요. 왜냐면 이때 생각을 했던 게 분명히 기획도 하시잖아요. 하다 보면은 큰 행사일수록 윗선에 있는 분들이 야, 쟤 어디 나왔는데 공중파라던가 좀 인지도가 있는 분일수록 행사의 금액대가 좀 높아지거든요.
어, 맞아. 맞아.
근데 제가 아무리 이제 경력을 쌓는다고 해도 어느 정도의 금액 이상을 넘어가려면 그런 인지도가 필요했어요.
맞아, 맞아. 음, 그렇죠.
그래서 잘 됐다 일도 많이 없어졌으니까 차라리 나를 알리는 걸 뭐가 있을까? 그런 데를 찾아다녀요. 그런 걸 통해서 좀 유명해지면 이쪽 일도 선순환 되겠구나.
음, 찾아다닌 곳이 그럼 방송 출연 쪽인 거예요?
모델 에이전시. 아. 저의 장점은 일단은 키가 크기 때문에 한 번 보면은 기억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
맞아.
이메일로 보내는 건 저한테 경쟁력이 안 된다. 그래서 일단은 찾아가자.
아, 아, 아,
그래서 큰 키를 어필하자. 그리고 나는 목소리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도 어필하자. 약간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아. 그러니까 강점을 살려서 진짜 그걸로 어필을 하신 거네요.
이게 그렇다고 제가 뛰어난 건 아니지만 지금 생각하면 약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시청자들 근데 참고로 아셔야 되는 게 뭐 앵글 세팅하는데 진짜로 사오십 분 걸렸는데
네. 어? 잠시만요. 제가 방송에서는 <laughs> 키가 진실해야 되니까요.
제 진정성.
아, 백팔십구.
제가 뵀던 지인 중에 키가 가장 크셔가지고 조금 오버해서 위축감이 들 정도로 진짜 키가 훤칠하십니다.
네. <laughs> 키가 좀 유난히 크긴 합니다.
네.
오늘 고생 많으셨어요.
네, 진짜 저는 오늘 이 카메라 앵글 안에서는 전 절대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.
네. 네. 아, 아.
<laughs> 요게 꺼지면은 일어날 거여가지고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되는 게 키가 진짜 크십니다. 확실한 딱 강점이 있으셔가지고 그걸로 어필을 하셨구나라는 생각이.
네, 그래서 오프라인 홍보를 많이 했어요. 어, 구청도 찾아다녔어요.
구청.
행사하고 싶어서. 아, 이거는 영업 비밀인데 얘기하면 안 되는데. 그 구청에 일단 갔어요. 가서 제 프로필을 한 장 만들어서, 구청에 보통 그렇게 돌아다니는 분들이 많지 않거든요.
음, 없어요. 또.
동사무소도 좀 갔어요. 아, 관공서, 국가 행사를 좀 하면은 되게 나한테 도움이 되겠구나라고 했는데, 사실 대부분 잡상인 티비를 너무 좋아하는 게 잡상인 취급을 했거든요. 다들 뭐야 막 하면서 아 그랬는데, 그때 은인 같은 분이 나타났어요.
아, 그치.
한 분이 저를 좋게 보고 그분하고 지금까지도 일을 계속하고 있거든요.
어.
그분이 이렇게 찾아오는 사람 자체가 좀 신기했대요.
신기하죠?
네, 여름이었어요. 여름을 딱 고른 건 아닌데 여름에 막 진짜 땀 흘리면서 와가지고 안녕하십니까, 저는 누구누구 뭐 그렇게 했으니 좀 저는 어, 가서 그랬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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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나를 파는 거잖아요.
안녕하세요, 저는 백팔십구의 큰 키와 중후한 목소리 그리고 많은 행사 경험을 바탕으로 도움이 분명 될 겁니다 하고 딱 프로필 올리고 왔는데 대부분은 나가세요.
어,
그런 게 많았는데 어, 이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. 음.
제가 주무관이어도 저여도 신기할 것 같아요. 내가 갖고 있는 뭐 차를 판다던가 보험을 판다던가 뭐 핸드폰을 판다던가 뭐 그런 상품을 팔지, 나를 상품으로 해서 관공서에 셀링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거든요.
네. 음. 어, 그때 간절했거든요. 왜냐면 직업 옮기고 나는 이걸로 뭔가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렇게 했어.
어,
아니 근데 그렇게 뛰어난 사람은 아니고요. 제가 그런 과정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분이 센터장님이거든요. 그분하고도 지금 계속 중간중간 막 일도 많이 주시고.
그러니까 그때 귀인을 만나서 이렇게.
네, 그분은 그리고 매번 할 때마다 제가 발전하는 모습이 보여서 계속 주고 싶대요.
그러면은 그때 당시부터 아셨으면 십 년 이 정도 된 거 아니에요?
음. 어, 아니에요.
아니야.
제가 실질적으로 아예 메인 잡으로 바꾼 게 사 년 돼요. 사 년 동안 어찌 보면 돌잔치 시작하다가 지금까지 이렇게 한 거는 이쪽 업계에 계신 선배님 말씀으로는 좀 자랑 좀 하겠습니다.
아,
존경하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.
예, 예, 예.
일반적이지 않은 성장 케이스다라고 표현하.
아, 자리 잡은 기간이 굉장히 빠르다.
왜냐면 그 얘기는 좀 드리고 싶은 게 이게 뭐 펌하는 건 아니고요. 그 당시에 저처럼 같이 돌잔치부터 시작했던 분들이 어, 저처럼 도전한 분도 있겠지만 도전 안 했던 분들은 아직도 그것만 하시고 있는 분들도, 그게 나쁜 건 아니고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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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다양한 분야에서 저를 불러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하긴 합니다. 물론 아직 매번 부족해서 오늘 이게 문제였어 하긴 하거든요.
어, 이건 개인적으로 또 궁금한 건데, 그 만약에 제가 또 섭외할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.
네. 네.
기업 행사 기준으로 봤을 때 님으로 섭외를 한다고 시장가에서는 어느 정도로 책정이?
지금은 최소